아우, 하마.
아나.
아나키스트. 아라 사과.
알아.
아라 사과. 사과. 아라 사슴. 사슴 뿔이 있어요. 녹용이에요.
뿔.
아라 어흥 사자. 어흥 사자.
응. 아나.
아라 사탕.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괜찮아? 아라 사탕. 사탕. 아라 사다리. 사다리예요. 우리 아라 아기? 우리 공주죠. 아기? 아기예요. 아라 아빠. 우리 거기 있어.
거기 아라 있어.
아빠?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엄마 거기 있어요. 아빠는 아빠? 아빠? 엄마 없는디. 아빠? 여보세요? 아빠? 아버지. 아버지 했어요. 아파트.
우와.
아파트 했었어.
다시 해봐.
아파트. 우리 알아잖아. 아보카도? 아보카도 했었어. 아보카도? 잘했어요.
아부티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했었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유스크림, 아이스크림. 아빠는 슈팅스타 좋아해요. 그랬어?
아이스크림가?
아라, 우리 아라 오늘 저녁에 먹었는 자두? 맛있게 먹었어요? 안녕? 자두. 응. 아라 자석? 자석. 아라 자전거? 응, 그랬어. 아라 자동차 빠빵. 빠빠. 빠빠. 아라 차도? 우리 빠방이들은 차도로 다녀요. 아라 기차? 기차 코고코고 코고코고 하는 거예요. 아라 경찰차?
엥.
경찰차? 빨간 자동차 소방차? 엥, 소방차? 그래요. 아라 카드? 카드. 카레?
카레. 카메라. 아니야. 아라 타조? 타조. 아라 바퀴. 우리 빠빵 자동차는 바퀴를 통해서 굴러가요. 바퀴. 뭐라고? 야, 파도. 철석, 철석, 철석해요. 파도. 파리. 잉. 잉.
파리가 어떻게 비비지?
알아, 파리 어떻게 비비지? 파리? 알아. 파리. 파리. <laughs> 그렇게 해요. 알아, 파인애플. 빠티까. 하늘. 하마. 아, 어머, 어머. 알아, 좋아하는 사과? 어이구. 다 했어요.
끝.
나이스? 다 했어요.
나이스. 대박.
알아, 많이 먹었구나.
오늘 빠빵.
알아.